지난주 우리 교회는 전교인 체육대회가 있었습니다. 기도와 헌신으로 섬겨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. 이천이십사 년 오월 셋째 주 갈마교회 소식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전교인 공동체 성경 읽기를 진행합니다. 하루 이십 분, 일 년 일 독, 속회로 전달되는 영상 링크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주 강단 꽃꽂이 및 점심 식사는 박순교 권사님, 김순자 장로님 가정에서 장례감사로 드립니다. 예배 안내입니다. 오늘 저녁 예배는 제자대학 헌신예배로 드립니다. 행사 안내입니다. 전도는 생명을 낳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전도 대행진 초청주일이 오월 이십육일에 있습니다. 이번 주 전도 대행진 미션은 전도 대상자 교회 초청하기이며 교회를 방문하신 분들에게는 허브를 제공합니다. 십 주차 개인 점검표를 이번 주 동안 잘 작성하신 후 이십육 일 주일 저녁까지 꼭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전도 결실을 위한 특별 새벽 기도회가 오월 이십일 월요일부터 이십오일 토요일까지 새벽 다섯 시 삼 층 본당에서 있습니다. 끝까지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함으로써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전도 결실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속장 교육이 오월 이십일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, 이십삼 일 수요 저녁 예배 후 이 층 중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대심방 기간입니다. 장로님 가정과 속회심방이 있습니다. 사월에서 유월 교회생활 신앙생활 체크카드를 유월 삼십일까지 잘 작성하신 후 칠월 칠일 주일 낮예배까지 꼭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전도 안내입니다. 수요 전도대는 수요일 오전 열 시 일 층 회의실, 목요 전도대는 목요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일 층 새가족실, 금요 전도대는 금요일 오후 두 시 일 층 회의실, 토요 전도대는 토요일 오후 네 시 오십 분 일 층 회의실에서 모입니다. 각 모임이 월례회, 기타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지금까지 갈마교회 소식이었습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. 내 형제들아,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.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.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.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. 또 배를 보라. 그렇게 크고 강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. 보라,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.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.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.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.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. 내 형제들아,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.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. 내 형제들아, 어찌 무화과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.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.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.